자, 여러분 이 교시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랑 우리 일 차시 수업할 때는 뭘 살펴봤죠? 그렇죠. 법인세 계산 구조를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했던 세무조정 및 소득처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세무조정은 기업회계상 이익을 법인세법상 이익 이꼬로 각사소를 계산하기 위해서 조정하는 것이었다. 자, 세무조정을 먼저 한 후에 우리는 이거에 맞는 뭘 한다? 처분을 한다. 자, 소득처분을 뭘로 이해하셔도 되냐면 이 세무조정으로 인해서 혜택을 받는 사람들이 발생할 수 있죠. 아까 사례 첫 번째 사례처럼 주주 및 임직원한테 해외 연수를 보내줬어요. 그죠? 임직원은 상관없습니다. 임직원은 회사 내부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 이분들 연수비용 적격증빙만 수취했더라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러나 누구는 문제가 되죠? 그렇죠. 주주는 문제가 됩니다. 주주는 왜 문제가 됩니까? 주주는 그렇죠. 주주는 회사에 이익이 생기면 그거에 대해서 바, 배당을 받는 사람들이지 회사에 나온 임직원들처럼 복리후생비를 주주들한테 한다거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세무조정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용입니다. 요게 몇 번이라고요? 세무조정 일 번. 자, 소득처분은 무엇이더라? 혜택을 받는 자더라. 소득처분은 세무조정으로 인해서 혜택을 받는 귀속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귀속자. 그래서 주주면 뭘로 간다? 예, 주주 입장에서는 배당소득을 받은 것으로 간주하겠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소득처분을 살짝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은 뭐가 어렵다? 그렇죠. 소득처분이 어려워요. 자, 소득처분은 크게 세 가지로 나옵니다. 첫 번째 유보, 두 번째 사회 유출, 세 번째 기타로 나와 있고요. 자, 실무에서나 자격시험에서도 그렇고요. 이 기타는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두 가지 정도 완벽하게 이해합니다. 자, 첫 번째 유보는 뭐냐면 그 혜택을 보는 자가 회사 어디에 내부에 존재하는 거예요. in. 회사 내부에. 아, 여기 써져 있네요. 자, 회사 내부에 존재하는 거고요. 자, 사회 유출은 뭐냐면 그 혜택을 받는 사람이 다 외부에, 회사의 내부에 있는 임직원이 아니라 바깥에 있는, 그죠? 그렇게 돈이 유출이 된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유보는 뭐다? 회사 내부에, 사회 유출은 뭐라고요? 회사 내부에 나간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쉽게 얘기하자면, 자, 요거는 제가 팁을 드릴 건데, 자산부채에 대한 세무조정이 나왔다? 그러면 거의 구십 퍼센트가 유보입니다. 예를 들자면, 자, 앞으로 저랑 배우겠지만 유일하게 어, 비용은 적격증빙만 수취한다면 무한대로 쓰실 수 있으세요. 단 적격증빙을 하셔야겠죠. 적격증빙 and 업무 관련성이 입증이 된다면 수십억, 수억을 쓰셔도 상관없어요. 단 접대비는 한도가 있어요. 이건 왜 그런 거냐면, 자, 얘들아, 니네들한테 어? 매출을 올려야 되는데 맨날 거래처에 술 사주고 밥 사주고 이렇게 매출을 올리지 말고 열심히 영업을 해서 매출을 올려라. 이런 목적하에 접대비는 한도 계산이 있습니다. 괜찮죠? 어, 어렵지 않죠? 그래서 접대비 같은 경우에는 한도 계산이 있을 수 있고, 또 뭐도 있냐면 감가상각비 같은 경우에도 한도가 있습니다. 그 한도 내에서 떨어야지. 어, 감가상각비를 올해 한 방에 떨었다? 그럼 또 한도 초과 손금 불산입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자산부채와 관련된 아이들은 유보가 많고요. 별표 칠하겠습니다. 뭐가? 수익과 비용, 특히 비용이겠죠. 여러분 비용은 거의 구십 퍼센트 다라고 보시면 돼요. 백 퍼센트 사회 유출이 많습니다. 비용. 지금 하고 있는 것도 뭐예요, 여러분들? 저랑 하고 있는 거. 무슨 훈련비? 교육훈련비 하고 있죠, 여러분들? 비용이잖아요. 그 혜택을 보는 자가 주주야, 그럼 배당. 임직원이야, 임직원이야, 그럼 상여. 그 다음에 법인이나, 법인이나 개인 회사, 개인 또는 국가나 지자체에 나갔다 기타 사회 유출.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이 기타는 배당, 상여, 기타 사회 유출과 나, 이외의 자들입니다. 자, 다시 회사 내부에 있다. 그럼 유보고요. 사회 유출은요. 요거랑 요거랑 용어 헷갈리시죠? 사회 유출 안에 기타 사회 유출 있다.
주주가 혜택을 받았다. 배당. 임직원이 받았다. 상여. 거래처나 국가나 지자체에게 나갔다. 기타 사외 유출. 그러고 나서 요 기타는 배당, 상여, 기타 사외 유출 이외의 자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 배당이라고 쓰면 배당 소득으로 과세가 되고요. 상여는 근로소득으로 과세가 되고요. 요 기타는 기타 소득으로 과세가 돼요. 나중에 지금 우리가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어서 간단하게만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우리가 수업이 재개가 되면 교재 보고 천천히 하나씩 디테일하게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수업은요, 뭐가 중요하다? 사외 유출이 중요하다. 바깥으로 나간 경우, 자, 배당, 주주, 임직원, 상여, 회사나 국가나 지자체에 갔다 기타 사외 유출, 그 이외의 나머지는 기타 소득으로 어, 나중에 어, 과세가 또 돼요. 소득 처분을 받으면 그런 것들은 일단은 다 모아서 한꺼번에 할 거니까 일단은 뭘 기억해라? 세무조정 및 무슨 처분? 소득 처분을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결론 한번 내려볼게요. 자, 해외 연수비용, 교육훈련비 오천만 원 떤 거 중에서 얼마는 손금불산입? 그렇죠. 이천만 원은 손금불산입 됐죠. 그럼 얼마만 손금 일명 비용으로 인정해준다? 삼천만 원만. 그래서 회계를 좀 잘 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저번 주부터 엄청 강조하고 있죠. 요렇게 기업회계 여직원이 처리해 놓은 걸 가지고 일명 갑질하는 거야. 야, 너 이거 딱 걸렸어. 이거 비용 안 되는데 이거 비용 떨었네. 요렇게. 이게 법인세입니다. 일명 법인조정 또는 세무조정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좀 힘드시죠? 법인세는 이렇게 앞부분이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좀 지쳐요, 여러분들. 용어도 외워야 돼. 용어도 막 태어나서 이런 용어 처음 보잖아요. 사회 유출, 막 기타 사외 유출 다 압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저도 힘들게 공부를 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마음을 알아요. 그래서 일단 화이팅 하시고 잠깐 쉬어가는, 쉬어가는 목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이 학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음, 뒷부분에다 슬라이드에다가 놨군요, 제가. 그죠? 요거 하나만 더 풀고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스케줄표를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여러분들. 음, 어떤 스케줄을 만들었냐면 여러분들 되게 이제 지금 이 학년 일 학기잖아요. 어, 취업을 할 수 있는 적절한 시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회계법인 지금 삼 년 동안 어, 근무를 했었잖아요. 그때 제가 느낀 것들, 그래서 우리 학생들한테 꼭 이렇게 만들어주고 싶다라고 했던 부분 제가 정리해 놓은 음, 일정표가 있으세요. 스케줄표가. 그래서 그 일정표를 가지고 언제 취업을 해야 편안하게 업무 숙지를 다 이룬 상태에서 투입이 될 수 있을지 그거 요거까지 먼저 하나 풀고 진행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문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사례 몇 번째? 자, 두 번째고요. 자, 내용은요. 자, 직원이 거래처에 방문을 했어요. 그런데 너무 이제 빨리 약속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일단 대충, 그죠? 주차를 해놓고 들어간 거죠. 그래가지고 뭘 띄게 됐냐면 주차 위반 과태료를 지금 칠만 원짜리를 꺼낸 거예요. 예를 들자면. 그래서 이제 그 직원은 이제 아니 내가 그냥 내가 사적인 일로 이 과태료를 끄는 게 아니라 어떻게 끊었어요, 여러분들? 그죠? 내가 일하려 가려다가 이렇게 끄는 거잖아요. 그래서 담당 여직원한테 얘기를 하고 그 과태료를 받았어요. 그럴 수 있죠. 그래서 기업회계 여직원은 회계 담당자가 어떻게 회계 처리를 했냐면 차변에 국가기관에다가 요 과태료 지급을 했으니까 세금과 공과 칠만 원, 현금 칠만 원. 그래서 요 칠만 원을 그 해당 직원한테 줬겠죠. 아니면 뭐 회사 이름으로 이렇게 납부가 됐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이제 요 주차 위반과 관련된 이 과태료를 조금 뽀다고 있는 말로 뭐라고 부르냐면 제재 목적 벌과금이라고 불러요. 무슨 말이냐면 제재하기 위해서 야, 너 이거 나쁜 짓이야. 이런 짓 하면 안 되죠. 아, 그렇잖아요. 막 과태료 막 이런 거 나쁜 짓 하다 걸린 거잖아요. 신호 위반하고 막. 그래서 이 과태료를 만약에 법인의 경비로 인정해 준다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여러분? 요 주차 위반 과태료를 법인의 경비로 인정해 준다면 사회 질서가 혼란해지겠죠. 아니, 생각해봐요. 그냥 뭐 이거 비용으로 인정해 준대. 그럼 막 위반하고 막, 그죠? 그럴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제재 목적 벌과금이라고 불리는 아이들은 일단 제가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과태료, 가산세, 가산금, 벌금 이런 아이들은 비용으로 떠라도 비용으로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저랑 배운 세무조정 및 소득처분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자, 그럼 가볼게요.
첫 번째, 자, 기업회계 여직원이 일단 이렇게 회계 처리를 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세무조정은 일단 비용으로 인정 못 받죠? 손금 불산입. 자, 여기 있죠. 자, 세무조정. 항상 순서는 세무조정하고 뭐 한다? 소득처분한다. 꼭 기억하시고요. 자, 세무조정은 일단 손금 불산입. 그리고 간단하게 내용 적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소득처분이 여러분들은 어려워요. 소득처분이. 자, 제가요, 이상한 용어가 외계어도 아니고, 그죠? 기사유라고 써놨죠. 요게 또 실무에서 왜 우리 회계상 이익은 당기순이익이지만 세법상 이익은 뭐라고 불렀었죠? 그렇죠. 각사소, 각사업연도 소득금액이라고 불린 것처럼 이렇게 좀 줄여서, 법인세가 용어가 좀 길다 보니까 줄여서 쓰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아이를 이름을 뭐라 그러냐면 기타 사회 유출이라 그럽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제가 아까 정리 살짝 하면서 보여드렸죠. 어떻게 보여줬다. 자, 일단 돈은 나갔어. 저 칠만 원이 회사 내부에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유보는 아니라고. 그죠? 그리고 계정 과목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잠깐 팁 드렸잖아. 이 세금과 공과라는 건 자산부채 아니죠? 뭐예요? 비용이잖아요. 비용이면 다 백 퍼센트 사회 유출이야. 바깥으로 나간 거예요. 대신 나가서 얘로 인해서 혜택을 보는 귀속자는 누구예요? 아까는 주주였었어요. 그래서 배당으로 처리했고, 자, 기사유, 기타 사회 유출을 제가 줄여서 기사유라고 부를 거예요, 여러분. 일단 이거 봐봐. 일단 이거 용어 다 외워갖고 만나, 우리. 어, 그러셔야지. 안 그러면 너무너무 힘들어요. 왜냐면 내 얘기를 못 알아듣죠. 그죠, 여러분들? 사회 유출 안에 누구 있다? 기사유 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누구랑 헷갈리면 안 돼? 사회 유출과 기사유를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사회 유출은 바깥에 나간 거. 음, 그 중에서 기타 사회 유출은 뭐라고요? 국가나 뭐 거래처 또는 지자체에 귀속이 되면 기타 사회 유출로 소득 처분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조금 어렵지만 저랑 지금 팔십 퍼센트 끝난 거예요. 법인세 수업을.
법인세는 뭐만 할 줄 알면 된다고요? 세무조정 and 무슨 처분? 그렇죠. 소득처분. 세무조정 and 무슨 처분? 소득처분. 끝. 다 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고 보니까 뭐 특별하게 뭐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 그냥 뭐만 하면 돼. 야, 너 이거 비용 했네? 그럼 잘했네? 만약에 못했으면. 야, 나 그거 너 비용 인정 안 해줄 거야. 손금? 불산이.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화이팅! 화이팅 하시고요. 제가 이제 너무 이제 수업이 좀 루즈해지고 지겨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요거 하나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요 일 년 스케줄표를 지금 좀 만들어 봤어요. 제가 이제 회계법인에서 한 삼 년 정도 근무하면서 어, 일을 좀 배우면서 어떨 때 취업을 좀 해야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갈 수 있을까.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거 작성해 놓은 이 표는요, 세무사 사무실 또는 회계법인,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일반적인 기업을 상대로 적어 놓은 게 아니라 대부분 세무회계과 학생들은 세무법인이나 회계법인 쪽으로 많이 취업을 나가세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나머지는 이제 일반 기업들은 이십 퍼센트의 일반 기업들은 이제 그렇게 나가시고, 그럼 이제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 뭐냐면 여러분들, 어, 교수님 기업으로 가는 게 좋아요? 회계법인이나 세무법인, 뭐, 뭐 회계법인으로 가는 게 좋아요? 또는 세무사 사무실이 좋아요? 세무법인이 좋아요? 막 이런 거 되게 많이 물어봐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다 그동안 강의를 한 십오 년 넘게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뭘 궁금해할지 다 알고 있어. 그래서 중간중간 이렇게 지금 우리가 소득처분까지 대충 러프하게 배웠잖아요. 좀 쉬어가야지. 그죠? 쉬어가는 타임에서 이렇게 하나씩 떡밥 던지듯이, 어, 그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도 나는 좀, 어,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제 거 강의 계획서 보에 보면 핸드폰 번호랑 연락처 있죠? 어, 아니면 여기 강의하면서 제가 써드렸을 거예요. 걸로, 어, 질문하시면 제가 공개적으로 여러분들이, 아니 누가 질문했다고는 얘기는 안 하고 여러분 질문 들어온 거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수업을 진행할게요. 그러니까 어, 또 여러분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라고? 어, 여러분들 선배잖아요. <laughs> 그쵸? 그러니까 너무 어려워하지 말고 편안하게 어려운 거 있거나 힘든 일이 있으면, 어, 그렇게 저한테 조언을 해, 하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여러분들 멘토로서의 역할을 좀 음, 해드릴 테니까. 자, 그래서 지금 내가 여기다가 써져 있는 요 일 년치 스케줄은 어떤 스케줄이라고 해요, 여러분들?
그렇죠. 회계법인이나 세무사 사무실, 세무법인에 관련된 거예요. 자, 일단 그런 쪽으로 취업을 하시는 분들은 일단 일월 달에는요, 부가가치세 이 기 확정신고가 있습니다. 일월 달에는. 그리고 이월 달에는 뭐가 있죠? 아, 연말정산이 있습니다. 연말정산. 연말정산. 그 다음에 삼월 달에는 법인세 신고가 있고요. 자, 사월 달에는 또 부가가치세 일 기 예정신고가 돌아오죠. 자, 참고로 일 년 동안 제일 신고 납부가 많은 게 부가가치세죠, 여러분. 일 년에 몇 번 신고하나요? 그렇죠. 네 번 신고가 들어갈 거예요. 네 번. 볼까요, 한번? 자, 부가가치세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그 다음에 여기 부가세 이 기, 그죠? 네 번 신고가 들어가요. 자, 그리고 오월 달에는 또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종합소득세 신고가 있죠. 일명 종소세 신고가 있고요. 유월 달에는 성실신고, 납부신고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팔월 달에는 법인세 중간예납이라는 게 또 있어요. 팔월 달에. 자, 이 법인세 중간예납이라는 게 뭐냐면 원래는 법인세 신고를 언제 하셔야 돼요? 그렇죠. 삼월 달에, 다음 연도 삼월 달에 해야 되는데 국가가 여러분들도 부모님들한테 용돈 받으면 예를 들어서 항상 매월 일 일자의 용돈을 받아요. 그러면 언제 용돈 다 쓰고 없죠? 그쵸? 말일까지 못 가죠. 그죠? <laughs> 한 십오 일이나 한 이십 일 정도 되면 이제 용돈 다 써버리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국가도 국가가 세금을 받았는데 한 중간 정도 되면, 그러니까 유월 달 딱 지나면 어떻게 돼? 그죠? 세금을 다, 그러니까 국가, 저기 뭐야, 국민들한테 받은 세금을 다 거의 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중간에 뭐라 그러냐면, 야, 법인아, 너 내년 삼월 달에 한꺼번에 법인세 낼라 그러면 힘들지. 응? 힘드니까, 야, 중간에 한번 내는 거 어때? 라고 하는 게 중간예납입니다. 개념은 어렵지 않죠. 그죠? 법인세 중간예납. 그랬다가 구월 달은 좀 한가한 게 없어지네요. 그리고 시월 달에 부가세 신고 있고 십일, 십이월이 있네요. 여러분 이거 딱 보고 뭐 느끼시는 거 없으세요? 자, 결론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어, 결론. 자, 무슨 말이냐면 세무사 사무실이나 세무법인, 일명 회계법인은 몇 월 달까지가 엄청 바쁘다? 팔월 달까지.
여러분, 자, 여기서 제일 힘든 게 뭔지 알려드릴게요. 이월 연말정산, 법인세 신고, 종소세 신고. 모르겠어요. 이게 뭐 회계사님이나 세무사님들마다의 그런 음, 역량에 따라 틀려지겠지만 저는 제가 제삼자의 눈으로 봤을 때 이, 삼, 오월 달은 어, 링겔을 내가 한번 맞았던 기억이 나요. <laughs> 어, 저는 연말정산 때. 연말정산 때. <gasps> 저는 연말정산이 제일 힘들었어요. 여러분, 연말정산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왜냐면 요즘엔 다 전산으로 입력해 주잖아. 그리고 뭐가 있어요? 홈택스, 연말정산 간소화 시스템이 있죠. 아니 거기다가 이제 자료 퍼와서 피디에프 파일로 받아서 뭐 해주면 돼요? 입력해주면 돼요. 근데 이게 여러분 내가 한 회사만 맡아서 그 직원들 것만 해주면 되는데 지금 제가 여기에 써드린 스케줄 표는 세무법인이나 회계법인, 그죠? 세무사 사무실 기준이라고 그랬잖아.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서른 개의 거래처를 가지고 있어. 근데 최소 직원이 중소기업이라고 치더라도 한 열 명 정도 아니면 뭐 다섯 명 정도 된다고 해봐요. 그럼 뭐야? 오, 삼십오. 이게 인원수가 장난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코봐. 이 연말정산은 여러분들 뭐가 어렵냐면 이 연말정산 가볼게요. 자료 입력하는 건 여러분들 하루면 끝나. 몇백 명 거 나도 했어. 중요한 건 자료를 취합하는 게 엄청 힘들어요. 뭐 자료 주세요. 다 거래처마다 연락해서 그러면 꼭 그 날짜에 안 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꼭 닥쳐야 해. 그죠? 언제까지 주세요? 그러면 언제까지 주고 뭐 그때 가면 서류 빠졌어요. 저 이거 못 냈어요. 아우, 너무 힘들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월 달에는 연말정산, 그리고 삼월 달에는 또 뭐가 힘들어요? 법인세 신고 힘들어요. 어우, 종소세 신고 때도 힘들었어요. 여러분 여기 내용에 보시면 지금 팔월 달까지가 업무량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회계법인이나 세무사 사무실 세무법인은 구월 달에 가야 한가해줘요. 그래서 여, 여러분 요때 세무사님이 또는 회계사님이 여행을 보내줍니다. 정말 좋은 데는. 아니 휴가가 길다고. 그래서 못다한 휴가를 거의 구월에 많이 가요. 왜냐면 이때 할 일이 없잖아. 그래서 한 거의 한 달은 아니더라도 한 뭐 십 일에서 한 십오 일 정도 푹 쉬라 그러고, 왜냐면 상반기가 너무 바빴잖아 우리가. 정말 그 정신없이. 그랬다가 이제 시월 달 들어오시면 이제 뭐 부가세 신고는 껌이지 뭐. 요거 간단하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십이월, 십, 십일월, 십이월이 별표야. 요때가 이제 여러분들 취업 시즌입니다. 이때 많이들 뽑아요. 그래서 이 기, 아, 이 기랜다. 이 학기. <laughs> 여러분들 이 학기 십일월, 십이월 달에 요때 취업 나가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때 한가하고 여유가 있어.
취업 시즌 신입 직원 교육도 많이 보내주고요. 그리고 이때 여러분들이 취업을 하시면 상반기 때 오방 바빴죠? 이거 봐봐. 팔월 달까지 오방 바쁘죠? 이때 오방 바쁜 거 일반 전표 입력 못다, 얘 각종 신고하다가 끝나. 전표 입력은 못해요, 여러분들. 전표 입력은 못하고 신고만 하다가 끝나는 거야. 그랬다가 상반기에 우리 왜 일반 전표 입력, 메인 매출 전표 입력 그런 거 있죠? 어, 그런 거 못했던 전표 입력을 십일월, 십이월 이제 아가들, 여러, 여러분들 같은 뿅아리 신입생들 뽑아가지고 하루 주구장창 영수증 보고 뭐 입력한다? 전표 입력한다. 그래서 괜히 교수님들이 십일월, 십이월 달에 취업을 막 보내려고 하는 게 여러분들 빨리 보내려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이때 아니면 어떻게 된다? 튕겨나와, 여러분들이. 중간에 들어가 버리면 바쁘니까 일을 잘 못 가르쳐 주는 거야. 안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 못 가르쳐 주는 거야. 빨리빨리 신고해야 되니까. 좀 안타깝지만 일단 또 잠시 쉬었다가 여러분들 삼 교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